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비틀즈의 Yesterday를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시작했을 때 영상이라서 악보가 보관되어 있지가 않아요. 편집하다가 악보가 사라졌습니다. 네, 오른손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악보도 새로 그리고 화면도 조금 잡히는 게 달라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오른손 시작해 볼게요. 일 번은 엄지손가락이죠. 일 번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입니다. 엄지손가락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이에요. 가운데 자리에 솔 대고 시작합니다. 네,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네, 솔 파파하고 멈췄습니다. 한 박자 쉬고 손을 떼어서 라를 짚어서 올라가는데요. 네, 여기 원래는 플랫이 걸려 있는데 제자리표가 있어서 라시는 제자리입니다. 쉬고 그 다음 검은 건반 누릅니다. 도에 샵이 들어갔어요. 검은 건반 누를게요. 네, 도레 하면서 돌려줍니다. 미, 파, 한나, 렐레. 네, 여기까지 눌렀어요. 라시는 흰 건반, 도가 검은 건반이었습니다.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레는 오 번으로 짚어서 내려올 건데요. 시가 조표에 걸려 있어서 검은 건반이 되겠습니다. B플랫이 걸려있는 F 메이저 곡이에요. 마지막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네, 렐레, 도시, 라솔 이렇게 눌렀어요. 그대로 시를 눌러줍니다. 네, 손을 떼고 솔을 삼 번으로 가져가요. 라솔, 레, 파, 랄라 이렇게 했습니다. 도돌이표를 지켜서 여기 일 페이지는 모두 두 번을 하면 되겠습니다. 왼손도 해볼게요. 코드를 정리해 놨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정리해서 올렸어요. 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왼손을 계속 노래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외워지면서 익히시면 돼요. 네, 처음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그려놨습니다. 네, 그 영상과 이 영상이 혼동이 될까봐 이렇게 똑같이 해놨어요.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네 박자씩 이렇게 눌러줬었는데요. 네, 지금은 두 박자로 줄였습니다. 너무 바쁠 것 같아서 두 박자로 줄였어요. E 마이너 미솔 시, 그 다음에 A 코드 도미라입니다. 네, 라도미인데요. 자리를 바꿔서 도부터 누른 거예요. 도, 샵, 미라를 눌렀습니다. 레파라도 두 박자씩 두 번이고요. B플랫 시레파, C코드 도미솔. 네, 시레파도 C가 플랫이 걸려서 검은 건반을 눌러줘요. 네, 여기는 F코드 똑같은 건데요. 도파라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세 박 동안 누르고 도미솔을 눌러줘요. 네, 모두 두 박씩 눌렀는데 세 박 누르고 도미솔은 한 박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미솔 그리고 레파라가 한 박자 반입니다. 네, 여기 리듬과 같이 왼손을 움직일 거라서 파, 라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레파 누르고 네, 여기는 한 박만 누르고요. 그 다음에 파파를 랄라와 같이 누릅니다. 네, 양손 하면서 왼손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째 마디는 Yesterday가 들어가는데요. 파라도와 같이 눌러요. 네, 처음에 이렇게 네 번씩 눌렀었는데요. 네, 그게 뒤에 반주랑 조금 비교가 되기 위해서 네 번씩 눌렀는데 두 박씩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리고 E 마이너 코드 두, 두 번째 마디로 한번 가볼게요. 미솔시와 도샵 미라를 눌러줍니다. 네, 자리만 잘 잡으시면 돼요. 네, 왼손 미솔시 치고 라시, 그 다음 내려가서 도레, 미파. 네, 왼손 코드가 조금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D 마이너 코드랑 누릅니다. 미, 레, 레 눌러요. 그리고 왼손 한 번 더 누릅니다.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네 번째 마디는 B플랫과 C 코드를 두 박씩 누릅니다. B플랫은 시레파고요. C 코드는 도미솔이에요. 시레파 누르면서 렐레, 렐레, C 코드 도미솔 누르면서 도시, 라솔, 시는 검은 건반 눌렀어요. 네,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도파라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파라도를 그냥 자리 바꾸만 한 거예요. 시, 랄라 세 박 동안 눌러서 같이 머물러 줬습니다. 그 다음 C 코드와 네, 이렇게 솔을 한 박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여기를 가보겠습니다. 파, 라, 솔에서 솔에서 왼손을 움직이시면 좋은데요. 네, 그때 바쁘시면은 그냥 두 박씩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리듬에 맞춰서 움직이면요. 솔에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마지막 마디를 해볼게요. B플랫 코드와 네, 여기 한 박이고요. 나머지를 반, 그 다음에 두 박자 반으로 눌러줍니다. 네, 오른손 멜로디 흐르는 것과 같이 움직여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양손을 설명해 봤습니다. 일 페이지인데요. 두 번 노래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줄 노래하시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줄을 노래하시고 이 페이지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로 가볼게요. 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삼 페이지까지 갔다가 달세뇨 표시를 지켜서 여기 세뇨가 있는 곳으로 한 번 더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도 두 번을 해요. 삼 페이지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오른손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라예요. 두 박자씩 눌러줍니다. 네, 그리고 레로 올라가서 레, 미, 파, 미, 레는 반박입니다.
미 하나 반이고요. 레, 도, 레라 누릅니다. 네, 첫째 줄을 해봤는데요. 밑에 줄도 똑같죠? 여기까지 눌러볼게요. 다음에 미를 눌러줍니다. 여기는 레라였고요. 도, 미, 파도, 시라를 누릅니다. 시는 이렇게 돌려서 사 번으로 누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뒷페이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왼손을 알아볼게요. 왼손은 두 박자씩 누르는 곳도 있고요. 코드가 세 개 들어가는 곳은 한 박자씩 들어갑니다. 네, 한 박자 한 박자, 그 다음 여기 두 박자가 들어가서 이렇게 음표 표시를 해놨어요. 길이를, 왼손 길이를 표시를 했습니다. 왼손을 해볼게요. A 코드는 라도미인데요. 서스포는 네 번째 음이 들어가서 라레미입니다. 라레미 누르고 라도미 누르면 되는데요. 아래쪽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레파라와 도미솔을 한 박자씩 누릅니다. 시레파도 내려가요. 그러면 한 박자씩 누르면서 레부터 내려가는 게 되죠. 네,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G 마이너는 솔시레고요. 그 다음에 C 코드는 도미솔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 라도가 있는데요. 오른손이 온음표만 있어서 왼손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왼손을 아래 파를 누르고요. 올라와서 파라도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와 여기를 살짝 바꿔봤어요. 네, 이쪽도 해볼게요. 똑같은 코드죠. 노래가 같으니까 코드도 같습니다. 여기까지 같다고 보시면 돼요. 라레미, 라도미. 네, 이건 아래쪽에서 누를 거고요. 레파라, 도미, 솔, 시레파 똑같이 눌렀습니다. 그리고 솔, 시레를 여기서 눌렀는데요. 여기 여섯 번째 음을 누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솔, 시, 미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쪽에서 누르시면 되고요. 네, 솔, 시, 미 누르고 도미솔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위에와 마찬가지로 아래 파를 누르고 올라와서 파라도 이렇게 한번 눌러주세요. 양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왼손 라레미와 라도미를 두 박자씩 눌러서 오른손 라와 같이 진행해요. 왼손은 아래쪽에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라도미와 라를 눌렀어요. 그리고 왼손을 올라와서 D 마이너, C, B 플랫 코드를 이렇게 한 음씩 내려가면 됩니다. 레, 미, 파 누를게요. 두 번째 마디를 했습니다. 왼손이 바쁘시면은 첫 번째 나와 있는 계 이름이 있어요. 여기는 라고요. 여기는 레, 도, 시가 되죠. 이 한 음씩 눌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코드로 누를 때 바쁘시면은 음 하나씩 눌러서 진행해도 돼요. 처음에 나온 계 이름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게 여기 음 이름에 해당하는 계 이름이 돼요. 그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솔시레, G 마이너 코드 솔시레와 같이 누릅니다. 왼손 아래에서 눌러볼게요. 그 다음 C코드 도미솔과 레라를 누릅니다. 그리고 왼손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진행했어요. 두 마디를 한번 이어볼게요. 셋째 마디부터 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살짝 바꿨어요. 이쪽을 해볼게요. 똑같이 진행합니다. 여기까지는 코드가 같기 때문에 노래도 같아서 모두 같습니다. 두 마디를 연결해 볼게요. 네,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솔, 시, 레였는데요. 위에서는 여기서는 여섯 번째에 있는 음, 솔부터 솔, 라, 시, 도, 레, 미를 모두 세어서 육 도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음은 미가 돼요. 솔, 시, 미 누르면서 시작합니다. 왼손 아래쪽에서 누를게요. 도미솔과 도미, 그리고 왼손 반주법을 위에와 같이 똑같이 누릅니다. 파 누르고 파라도 눌러볼게요. 파, 도 돌려서 시라 하고 삼 페이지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양손을 해봤는데요. 네, 처음에 한 방법과 살짝만 바꿨고요. 일 페이지는 좀 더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삼 페이지로 가볼게요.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페이지 두 번, 첫째 줄로 한 번, 둘째 줄로 한 번, 그리고 이 페이지를 하고 삼 페이지 여기까지 옵니다. 달세뉴 표시가 있는데요. 달세뉴 표시를 지켜서 이 페이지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하고 끝까지 가면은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오른손 앞에 마디와 연결해서 해볼게요. 사 번 돌렸습니다. 그리고 솔파파가 이 번으로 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 페이지와 같습니다. 네, 한 박자 쉬고 라를 일 번으로 들어가요. 네, 한 박자 쉬고 오 번으로 레를 짚어서 내려옵니다. 시는 검은 건반이에요. 네, 여기 손 띄고 삼 번으로 솔을 짚는데요. 마지막 반박자예요. 시, 랄라, 하나, 둘, 솔 이렇게 들어갑니다. 파, 라, 솔. 맨 마지막 반박자 파, 랄라. 네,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 페이지로 가서 이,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하고 마지막에는 끝까지 가시면 돼요.
네, 마지막에 파라솔레 눌렀고요. 파랄라 하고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을 해봤어요. 네, 한 번 더 한 것을 했다고 가정하고 여기까지 쭉 이어서 진행을 해볼게요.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두 박자씩 누르고요. 한 마디의 코드 하나는 두 박자씩 누르고 두 개의 코드는 한 번씩 눌러줍니다. 네, 두 박자씩 한 번씩 눌러줘요. 그리고 여기는 세 박자 누르고 여기는 한 박자 누릅니다. 네, 여기까지 세 박자고요. 여기는 한 박자예요. 네, 왼손 해보겠습니다. 파라도로 진행해요. 두 박자씩 눌러줍니다. 미솔시. 네, A 코드를 라도미를 도미라로 바꿨어요. 자리 바꿈만 했습니다. 레파라 두 박자씩 두 번. 네, 시레파는 시가 검은 건반이에요. 도미솔. 네, 도파라로 여기도 F 코드를 자리 바꿈했습니다. 파라도를 도부터 눌러서 도파라로 눌렀어요. 네, 자리 바꿈을 하는 이유는 왼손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근처 근처로 이동하기 위한 것이에요. 파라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도미솔. 레파라는 한 박자 반 눌러서 파라솔에서 바꿔줍니다. 네, 여기 솔에서 G코드로 바꿔줘요. 파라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할 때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시레파 한 박자 누르고요. 여기는 한 박자고 여기를 라도파로 랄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네, 파파를 일 페이지에서 쳤는데요. 마지막 끝날 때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는 라도파로 눌러줄게요. F코드 파라도를 라부터 눌러서 라도파로 눌렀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돌아갑니다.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모두 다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두 마디를 다시 해볼게요. 라도파 두 박자, 솔시레 두 박자. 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라도파, 솔시레. 그리고 시레파 한 박자 누르고 파파 하시면 돼요. 네, 파도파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파파로 눌러주셔도 돼요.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라도파, 솔시레. 네, B플랫 시레파 한 박자입니다. 여기는 하나, 파도파로 딴, 딴 하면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첫째 마디를 해볼게요. 파라도 눌러주고요. 오른손은 파도, 시라 이렇게 내려와서 이 번의 솔이 닿았습니다. 솔, 파파 눌러볼게요. 두 박자씩 눌러줍니다. 다음 마디 해볼게요. 미솔시와 도미라를 눌러줍니다. 앞에 일 페이지에서 했었는데요. 두 박자씩 눌러요. 네, 그 다음 레파라와 미렐레를 누릅니다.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시레파 B에 플랫이 들어갔죠? 검은 건반이에요. 시가 검은 건반이었습니다. 도미솔 누르고요. 레는 오 번으로 잡아요. 왼손 치고 렐레, C코드와 도시라솔. 네, C는 검은 건반 눌렀습니다. 다음 여기 첫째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을 도파라로 자리를 바꿨어요. 시레파 도미솔 눌렀기 때문에 왼손을 도파라로 잡았습니다. 시, 랄라 세 박자 들어가고요. 한 박자 맨 마지막 네 번째 박자에서 왼손 치고 솔 들어갑니다. 여기를 다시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레파라를 한 박 반 동안 눌러줘요. 파, 라, 솔에서 네, 라까지만 들어가요. 파, 라, 솔에서 왼손을 바꿔줍니다. 네, 연결해서 해볼게요. 네, 레파라와 시레솔로 들어갔어요. 하나 반 시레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시레파를 누르는데요. 시는 검은 건반이었죠. 검은 건반 칠 때는 오 번을 들어가기 불편하면은 사 번, 이 번, 일 번으로 누르셔도 돼요. 랄라를 칠 때 왼손을 바꿔줍니다. 라도파로 랄라 이렇게 바꿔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 페이지로 돌아가고요. 한 번 더 합니다. 이 페이지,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하고 쭉 끝까지 가시면 돼요. 네, 여기서부터 마지막까지 이어볼게요. 네, 그대로 라도파 누릅니다. 파, 라, 그 다음에 솔시레로 내려가요. 네, 솔시레로 이렇게 눌러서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네, B플랫 시레파와 파, 랄라를 칠 때는 왼손 파도파로 쭉 벌려서 두 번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삼 페이지를 모두 마쳤습니다. 비틀즈의 Yesterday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페이지 두 번, 이, 삼 페이지를 두 번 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은 여기까지, 두 번째는 끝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악보를 그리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봤습니다. 왼손 반주는 처음에 나온 계이름 하나로 진행하셔도 돼요. 네, 두 번씩 누르시는 거를 네 번으로 먼저 영상처럼 바꾸셔도 됩니다. 반주법을 자유롭게 적용하셔서 양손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습니다. 건강한 여름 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